감사합니다. 자, 벌써 임인년 세월도 이렇게 두 달이 흘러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절기 중에서 두 번째 절기인 우수날이죠. 그래서 우수경첩이면 대동강 물 풀린다 그랬는데, 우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 녹아서 물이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새싹이 돋아나고 새로운 물이 나와서 만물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. 이때 송재 우동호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선 잎과 잎맥에 대해서 여러 각도에서 변하는 것을 그립니다. 그래서 잎과 잎맥, 잎과 잎맥을 여러 각도에서 그리기. 자, 잎은 우선 끝쪽에다가 엷은 단묵을 칠을 하고 안에는 좀 진한 걸로 해서 이렇게 붓을 가지런하게 다듬습니다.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은 약간 좀 진한 먹색으로 칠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크게 양쪽으로 또 한쪽으로 가고 또 짧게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하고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잎맥을 그리기 전에 줄기를 이렇게 내려오게, 그 다음에 단묵과 침묵을 써서 옆에 나온 게, 보통 이 목단 잎들은 세 개 줄기로서 이루어집니다.
진한 것도 있고 약한 게 있기 때문에 여러 형태로 잎을 해줘요. 그러고 나서 잎맥은 약간 건조한 뒤에 올립니다. 약간 둥근 형태도 되고 또 각이진 형태도 되고, 이거는 모양을 동서남북으로 또 좌우 상하로 이렇게 수시로 해주면은 여러 형태로 했을 때 잎 모양이 나오고, 잎을 또 여러 개 해서 겹쳐진 잎과 들어온 잎을 같이 연결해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잎맥을 해주고 난 뒤에 그다음에 약간 진한 나무색으로 줄기를 그리고 줄기 사이에 나온 거를 하나씩 옮겨줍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건조가 조금 되고 난 뒤에 잎맥을 해주는데, 잎맥은 생장점이 있어 가지고 그냥 뻗치지 말고 끝에 가서는 살짝 살아있는 듯한 기운이 나게끔 머무르 줘야 돼요. 그러면은 머무른 자리에 생장점이 같이 있습니다. 한 잎새로 갖다 놓고 옆에서 나가는 게 있고, 또 두 줄기고 나가고, 이렇게 좌우로 대칭 상태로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. 이걸 할 때는 단전에 힘을 주고 숨을 잠깐 멈추고 난 뒤에 선을 그어줘야 됩니다.
그래서 선의 질감도 좋고 또 부드러우면서도 강하게, 강하면서도 부드럽게 보일 수 있게끔. 이건 오직 자기하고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차분하게 하나하나 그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는 꽃이 중심점에 있는데 그 사이에 잎들이 겹쳐져 있습니다. 봉우리 뒤쪽에는 다시 꽃봉우리로 될 수 있죠. 그런데 이런 형태를 가는 것을 미리 잎맥을 해주고 잎에 대한 것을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작품을 그릴 때에 응용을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작품이 나오고 또 작품의 승화도가 좋아져서 보는 이로 하여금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이제 해보시면은 하나하나 재밌을 것 같습니다.